안녕하세요. 엄평이 간다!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집의 앞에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천안 시내 한복판이기 때문에 걸어서 모든 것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중앙시장도 뭐 바로 걸어서 갈 수 있고요. 천이 지금 이제 재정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산책하는 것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앞에를 보시죠. 도로 폭도 폭이지만 뭐 아파트가 워낙에 이제 천안 시내 한복판에는 이제 아파트가 워낙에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의 발전성까지 보면서 여기는 모든 것이 도보로 이용해서 모든 것을 이용할 수 있는 천안 시내 한복판입니다. 우선 여기 코너 주택의 땅 모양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땅 모양은 저희가 이제 옆에 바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땅은 41평으로 이렇게 모양으로 코너로 되어 있고요. 저희 상세 설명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매 금액은 2억 4천이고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어플에 매물번호 16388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는 저희가 딱 해놨고요. 기차 소리도 들릴 만큼 대지는 41평, 건물 31평, 벽돌구조, 남향, 방 2개, 욕실 1개, 상수도 도시가스 직관로 오폐수 바로바로 빠져나가고 사용승인일 1981년 건물로 단열 최고입니다. 리모델링 완벽하게 외부까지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이들과 오손도손 살거나 퇴직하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제가 유목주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코너 주택이기 때문에 앞쪽에 주차 그냥 충분히 2대 이상은 할 수가 있고요. 도로폭 보세요. 굉장히 여유로운 도로폭이 있기 때문에 사방으로 어디든 빨리빨리 갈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리고 유니클로도 걸어서 갈 수 있어요. 네. 안에 들어오게 되면 완벽한 걸 리모델링을 하셨어요. 그래서 41평이지만 충분히 텃밭 관리를 할 수 있는데, 여기가 키포인트는 요즘에 흙 같은 거 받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여기는 젊은 분들이 살고 있지만 여기를 뭐 잔디마당을 깔아 두셔도 될 것 같고, 여기 주변에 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벽돌로 쌓아서 담장을 올렸기 때문에 뭐 아이들 뭐 나가지도 못하고, 여기에 이제 뭐 텃밭을 꾸미셔도 되고 모든 편의생활 시설을 도보로 누릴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코너 땅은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뭐냐면 도로로 빠지는 거 없이 그냥 완벽하게 내 땅을 온전히 더 크게 사용하는 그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만약에 지인분들 온다고 하면 여기서 뭐 파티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집에 대한 구조 보면 만약에 이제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인데 개인적으로 좀 잘 해놨다는 게 뭐 이것저것 수납할 수 있잖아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작은 꼬마 TV님. 여기는 다가동에 나와 있습니다. 코너 주택이고요.
그래서 요 코너 주택인 만큼 모든 것을 이 마당을 요긴하게 내 스타일대로 꾸밀 수도 있고요. 전 이것도 좋았어요. 건물 자체를 위로 이제 올려서 기반 공사 확실하게 해가지고 요쪽에 아버님들 보시면 여기가 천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냥 테라스 갖다 놓고 뭐 이제 이웃분들 초대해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는 그런 담소 나눌 수 있는 그런 곳, 아치형 스타일로 깔끔하게 또 지붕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비 올 때 눈 올 때 여기서 그냥 바람 쐬셔도 됩니다. 네, 따라 들어오시죠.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중문을 아예 깔끔하게 설치해 두셨습니다. 살짝 단점은 방이 두 개입니다. <laughs> 네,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이제 문을 아예 닫고 시작할게요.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하고 방은 하나, 둘, 거실, 부엌, 그 다음에 심플하게 화장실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모든 샤시랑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하셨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청소만 하시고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옛날에 집들 보시면 이거 턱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완벽하게 다 없앴습니다. 네, 그러면 사이즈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 가서 샤시까지 모든 것을 바꿔두셨고 저기에서 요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을 때 오, 6m예요. 6m. 그리고 이쪽에서 3.2m입니다. 높이 한번 볼까요? 네, 2.3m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조금 넓어요. 네, 화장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선에 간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인 거 아시죠? 네, 궁금한 사항은 채팅창으로 이렇게 쳐주시면요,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엌 공간이고 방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네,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방이 조금 넓어서 좋았어요. 여기 지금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 보시면 여기 방 사이즈가 4.6m, 여기가 4.6m입니다. 그리고 지금 장롱이 하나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봤을 때 2.6m입니다. 거기다가 LG 하우시스 창호를 이중 샤시를 모두 다 바꿔놨어요. 그러니까 단열 같은 거는 아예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오래된 주택이지만 이런 부분이 조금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 그런 부분이 있고, 여기 작은 방 사이즈 한번 볼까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이렇게. 오. 네, 약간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7m, 2.7m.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마지막 저희 확인 한번 해보고, 네, 이제 라이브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요 집의 땅 모양 어떻게 생겼지 하면 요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딱 41평의 요 땅 모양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 집은 OK지, 네, 저희 카페가 생겼는데요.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카페에서 활동하시는 요 지금 댓글 같이 달아주시는 저희 사장님들은 어떤 게 좋냐면요. 카페를 왜 소통을 해야 되냐면요. 저희한테 주소 같은 거 조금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저희가 이제 삼성 핸드폰이나 애플 핸드폰 모두 다 저희 어플이 이렇게 있는 거 아시죠? 어플에서 보시면요. 이거 보시면 돼요. 이렇게 딱 클릭하면 지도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다 모르는 사람은 등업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네. 그리고 지도를 이렇게 딱 클릭하시면 위성 지도로 저희가 어떤 매물을 갖고 있는지, 네, 어디에 위치에 이런 매물들이 다 있는지 이 확대가 가능해요. 그러니까는 모든 이 매물들을, 네, 바로바로 어떤 금액에 나와 있는지 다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 OK지를 통해서 저희랑 친해지셔야 합니다. <laughs> 네, 친해져야 저희가 이거 등업을 해드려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네이버 카페 OK지를 많이 가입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소개하는 매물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41평에 요 지금 다가동에 저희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확인해 볼게요. 매물 번호는 16388입니다. 매매 금액 2억 4천이고요. 모든 것을 완벽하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었죠. 방 2개, 욕실 1개였고 대지 41평에 건물은 25평이고요. 네, 남향으로 앉혀져 있고 1981년도 건물이지만 단열까지 신경 써서 완벽하게, 네, 리모델링 하셨고 벽돌 구조로, 네, 이렇게 간단하게 쫙 써드렸습니다. 상수도, 도시가스, 직관로. 네, 그리고 이런 상태입니다. 네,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네, 또 이제 조금 있다가 오늘 시내 주택을 돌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시내 주택을 이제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매물 접수는 간단합니다. 010 3000번에 1615 제 핸드폰 번호 아시죠? 매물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가 많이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네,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항상 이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좀 이따가 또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